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기아자동차 더뉴 쏘렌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6만 킬로대 주행한 준신차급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이고요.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저렴하게 할인 판매 중에 있습니다. 옆쪽 모습이고요. 7인승 모델 2000cc 디젤 차량이고요. 차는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 수수료가 면제되는 더뉴 쏘렌토 19년식 6만 킬로 주행한 2.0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탁송료까지 제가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자, 있고요. 아래쪽 사구 안개등, 그 다음에 전면 그릴 아주 깨끗하죠. 자, 곡선도 아주 예쁘고요. 자, 깜빡이도 아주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은 크롬휠 들어가 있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썬팅이라든지 아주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관도 하나의 거슬림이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 측면 모습이고요. 뒤쪽 리어 램프 깨끗하고요. 쏘렌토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기아 자동차 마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리어 스포일러가 좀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샤크 안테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 아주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추천 매물이고요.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집 앞 배송이 가능합니다. 믿고 연락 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열었고요. 썬팅 아주 깨끗합니다. 윈도우 창문 깨끗하고요. 끝까지 다 내려가죠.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2단계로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스위치 버튼, 도어 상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바닥에도 이렇게 매트가 아래쪽으로 한번 깔려 있고 위에 한번 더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멋지죠. 자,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 보시면은 USB 12V 있고요. 이쪽으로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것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암레스트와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쪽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천장 쪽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내장재 아주 깨끗하죠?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뭐 요거 2륜이지만 4륜도 있고요. 노블레스급 옵션 좋은 썬루프 있는 차도 있고요. 지금 검정색 차량이지만 흰색, 쥐색, 은색 색깔별로 골라서 입맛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역시 앞쪽에도 아주 썬팅 깨끗합니다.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예, 이것도 고급스럽게 스티치가 쫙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스위치 버튼들 다 깨끗합니다. 예, 전동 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예, 전동 시트 모습이고요. 자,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합니다. 예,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깨끗하고 엔진 미션 상태 다 좋습니다. 후측방 경고, 예, 이런 버튼들, 주유 버튼 뭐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주행거리는 68,000km대 주행했습니다. 68,000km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쪽에 핸즈프리, 그 다음에 이런 크루즈 기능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지금 열선이 켜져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핸들 아주 부드럽게, 굉장히 부드럽게, 예, 잡소리 나는 거 없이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 다음 통풍 시트, 네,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안쪽에도 12V 2개, USB 단자, AUX 단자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변속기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에코, 스포트, 스마트, 컴포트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은, 예, 이쪽에서도 이렇게, 예, 바뀌죠. 아주 멋지게. 예, 에코로 놓고요. 자, 그 다음에 키 이쪽에 스마트 키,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예, 굉장히 넓은 공간, 이쪽에도 뭐가 동전 같은 것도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안쪽에 설명서, 보증서 새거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옆자리 쪽 모습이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 센터 fascia 쪽 아주 깨끗합니다.
A 필러 쪽 깨끗하죠? 앞유리 쪽 다 깨끗하고요. 뭐 거슬리는 거 전혀 없이 지금 6만 킬로대 주행한 준신차급, 예, 6만 킬로 주행한 준신차급 차량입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오늘 지금 인터넷 광고 금액에서 지금 50만원 지금 할인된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수수료가 면제되고요. 그 다음에 지방에서 오기 힘드신 분들은 제 사비로 탁송비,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탁송비 제가 지원을 해 드릴 계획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뭐 옆쪽에도 있네요. 뭐 흰색 소렌토도 있고, 뭐 G색, 은색 색상별로 있고요. 뭐 이륜구동, 사륜구동 뭐 해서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디 이상한 데서 헤매지 마시고요. 검증된 업체, 믿을 수 있는 업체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뉴 소렌토 2.0 디젤 차량이고요. 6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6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자, 누유 없는 2.0 디젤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역시 실내 모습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이 차는 5인승 차량입니다. 2열 시트 폴딩을 시켜봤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5인승 차량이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차박하기에도 좋고요. 짐 싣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5인승 차량은 바닥에 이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것저것 실을 수 있는 요 아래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활용도 있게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제껴내시면은, 예, 이쪽에 아래쪽으로 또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더뉴 소렌토 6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 당근카에서 저렴한 금액에 할인 중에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 예, 이렇게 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예, 이렇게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5인승 차량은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자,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